안녕하세요, 레드맨다육입니다. 오늘도 항상 좋은 날 되십시오. 오늘은 겨울 내내 키워서 사이즈를 크게 만들었거든요. 살구미인 금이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요 아이들 갖고 가서 합식 한번 해보시라고 일부러 크게 키웠습니다. 요 아이들은 어, 합식을 하시게 되면 이쁜 아이들인데 한 몸 만들기가 진짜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은 잇꽂이를 하는 게 아니라 얘네들은 적심을 해서 키우는 아이들이다 보니까 이게 자구가 잘 안 나옵니다. 근데 자구가 나오는 아이들은 어, 적심을 해서 자구가 여러 개 나오면 이제 그걸로 많이 키우는 아이들이 있고, 잇꽂이를 하게 되면은 이런 금들이 안 나와요. 이것들이 만약에 잇꽂이를 하게 되면은 금이 안 나오고 색깔이 푸릇하게 나와 가지고 나중에 시간이 조금 흐르다 보면 계절 따라서 노랗게만 나오는 아이들이고 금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살구미인들은 적심을 하셔야만 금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보다시피 사이즈를 굉장히 크게 만들어 놨는데, 요거 합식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내일 토요일, 오늘 토요일, 내일 일요일이잖아요. 많이들 놀러 오셔서 많이씩 갖고 가셔서 합식하시라고 영상 올려드립니다. 우선은 제가 요거 합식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물건들 많이들 잘 보시고 합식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 합식을 할 때 그 매장에서들 되게 어렵게들 심는데 쉽게 심는 거 알려드릴 테니까 제가 여러 차례 그 자주는 올려드리거든요. 근데 쉽게 쉽게 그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꼭 따라서 한번 해 보시고요. 그러면은 제가 영상을 우선 그 뭐뭐뭐 넣는가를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화분이 조금 깊은데요. 여기다 배양토나 상토를 많이 넣으려고 하지 말고 처음에 이 정도 깊은 화분에 마사를 보통 조금 넣는데 화분에 오십 퍼센트 정도 넣어주시면 애들이 클 때 아무 탈 없이 진짜 이쁘게 크거든요. 보통 심으실 때 마사를 진짜 한 요만큼 넣으시는데 그냥 몽땅 넣으십시오. 이렇게 오십 퍼센트, 화분에 오십 퍼센트.
여기다가 이제 상토를 넣으면은 상토만 흙을 안 넣고 상토만 넣-, 넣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은 요 얼굴에 세 배가 이상 커지는 거거든요. 상토만 넣고 심었을 때는 이 얼굴이 진짜 세 배에서 네 배 이상 커집니다. 근데 저같이 제가 지금 심는 방법으로 하게 되면은 많이는 크지는 않고 대가 이렇게 볼딱 쓰거든요. 볼딱 쓰고 애가 참 이쁘게 큽니다. 이게 금 색깔도 잘 나오고. 그래서 제가 심는 방법은 너무 크지가 못하고 그냥 이쁘게만 크라고 해 드리는 거니까. 제가 마사 금방 부었는데 여기다는 이제 배양토라고 해서 이게 산마사거든요. 산마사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여기다가 심으실 때 이렇게 그냥 흙을 다 채워버리십시오. 이렇게. 이게 굉장히 쉬운 방법인데 하나도 안 어려워요. 이게 그냥 흙을 이렇게 거의 가득 채우시고요. 여기다 채, 이렇게 손으로 조금 때리시면은 흙이 조금 내려가거든요. 요 상태에서요, 여기다가 마사를 또 부으십시오. 이렇게 마사를 부어주시면 위에가 이렇게 딱 맞게 이렇게 딱 되거든요. 자, 화분에 제가 여기다가 흙을 먼저 채운 이유는 다육이 심을 때 굉장히 편하라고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육이 보통 요 정도 지금 굉장히 이게 지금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거든요, 사이즈가요. 요거를, 어, 흙을 털으실 때도 포터를 그냥 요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요렇게 그냥 손으로 당겨 버리면 이게 쏙 빠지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초보자님들이 이 다육이가 죽을까봐 뿌리를 안 자르고 그냥 그대로 심으시는데, 이 다육이라고 하는 아이들은 웬만하면은 뿌리가 없이, 거의 뿌리가 없이 심은 경우가 더 좋아요. 이게 저희가 택배를 만약에 했을 때 배송이 가더라도 부러져도 아무 상관이 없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뿌리가 거진, 이게 조금 남겨 놓는 이유는 얘가 넘어지지 말고, 어, 뿌리에서 흙을 좀 잡으라고 해주는 건데, 뿌리를 거의 다 자르고 심어 주시면 얘가 참 좋아요. 자, 근데 여기에서요 포인트가 있습니다. 지금 얘네들을 심으실 때 보통 보시면 가운데서 이렇게 심거든요. 가운데서 심지 말고요, 요거를 가양에, 화분 가양에서부터 심으십시오. 요렇게 이제 구멍만 요렇게 구멍만 뚫어 놓으시면 얘만 쏙 넣으시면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하면 딱 쓰거든요. 그래서 가운데서부터 심어버리면 애가 안 이뻐져요. 그래서 항상 가양에 먼저 심으셔야 되게 이쁘고 편하고 그래요. 구멍만 뚫어서 넣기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근데 사, 사장님 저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하는데, 그 구멍을, 구멍을 냈을 때 얘가 이만큼 들어갈지 이만큼 들어갈지 계산을 하고 넣어 주셔야지, 보통 뿌리가 여기 있는데 딱 여기까지만 심는 게 아니라 얘를 여기서 한 요만큼을 심잖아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은 이 매듭에서, 여기 보는 매듭에서 새끼가 나옵니다. 땅속에 있을 때. 그래서 깊이 심을수록 좋아요. 적심을 할 때는 자구가 안 나오기 때문에 거의 이렇게 외대로 나오고, 얘네들을 새끼를 많이 나오고 싶을 때는 요거를 흙을 한 요 정도 넣어 주십시오. 그러면 이 매듭에서 새끼가 나옵니다. 흙 속에서는. 제가 뿌리 분명히 자르시라고 했는데 또 안 자르고 죽을까봐 안 자르지 마시고, 그냥 요거, 요거 심으실 때도요, 이쁘게 심으려고 하지 말고, 제가 이제 나중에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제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버리면 그냥 대충만 심어 놓고 나중에 자무시면은 이게 되게 이쁩니다. 이게. 아, 그리고 농장에 왔을 때, 어, 설명 한번 드릴게요. 농장에 오시면은 이 물건을 똑같은 사이즈로 가져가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큰 놈 작은 놈을 갖고 가셔야 이게 나중에가 이뻐져요. 무조건 좋은 것만 갖고 가버리면 얘가 모양이 안 이뻐집니다. 이게 그냥 대충만 꽂아 놓으십시오. 구멍 뚫고요. 이거 뭐 반드시 잡으려고 하지 말고, 이거 가위 필요도 없고 그냥 손으로 이렇게 뿌리만 다 잘라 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게 사이즈를 똑같이 잡아버리면 나중에 컸을 때가 안 이뻐요. 이게요. 그냥 요렇게 대충만 해주시고, 자, 요 상태에서 이제 그 이렇게 높은 아이들 말고 낮은 아이들은 흙을 계속 채워가면서 심어야 되는데, 이렇게 목대가 큰 아이들은 흙을 안 채우시고 그냥 심으셔도 돼요. 이거 화분이 공간이 많이 비니까요. 이 다육이 심을 때는 이 구멍이 작아도 최대한 많이 심으셔야, 처음에는 모르는데 심고 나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다 보면 많이 심었을 때가 이쁘니까 빈틈 없이 많이 심어 주시면 많이 이뻐요. 그냥 구멍만 뚫어서 그냥 대충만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뭐 모양 잡으려고 하지 말고, 모양 잡는 거는 다 심고 나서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사실은 이게 지금 다 심은 거거든요. 다 심었는데 이거 저기 설명 안 하고 심으면 이거 오 분도 안 걸리는 건데, 이거 손 안 대고 그냥 이대로 키우셔도 뭐 마무리 안 하셔도 됩니다. 요게 요렇게 반드시만 잡아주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요 상태에서요, 조금 더 심고 싶으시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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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다가도 또 한 삼십 개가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이게 너무 또 빡빡한 것 같으면 요 정도만 심으시고, 요 상태에서요 요거를 이렇게 딱 엎어 가지고 마사만 넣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마사만 넣어주시고 뭐 다질 이거 뭐 어떻게 할 필요도 없어요. 사오죠. 갖고 요 상태에서요, 여기 보시면은 바닥에다 한 번만 이렇게 딱 쳐주십시오. 그러면 모양이 진짜 이쁘게 나오거든요. 어때요? 괜찮죠? 이렇게 심으셔야 다육이들을 굉장히 쉽게 심을 수 있지, 아, 처음에 흙만 넣어놓고 이놈 넣고 흙 넣고 이놈 넣고 흙 넣고 하면 굉장히 어려우니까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대로 한번 하시면은 진짜 이뻐요. 됐지요? 그러면 요렇게 해서 따라서 한번 해보시고, 오늘 토요일 내일 일요일이니까 제가 영상 좀 올려드릴 테니까요. 좀 좋은 물건들, 이쁜 물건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지금. <clears throat> 그러면은 오늘 합식하는 거 여기서 보여드렸고, 많이들 따라서 한번 해보시고요. 집에서 천상 그 제가 하는 대로 안 된다 그러면 오십시오. 그러면 제가 심어 드릴 테니까. 화분 갖고 오면 안 심어줘요. 여기서 갖고 가셔야지. <laughs> 그래야 저도 좀 어떻게 좀 팔지. 아무튼 내일들 많이 놀러 오시고, 또 이쁜 아이들 누다, 누다도 이런 식으로 합식하시면 많이 이쁘고요. 제가 지금 영상 그 올려드린 이 살구미는 사이즈가 굉장히 큰데도 저희가 천오백 원씩 해서 드립니다. 애기들 아니고 사이즈가 좀 많이 크니까요. 많이들 갖고 가시고, 그 다음에 누다도 좀 많이 들어왔어요. 어, 환엽으로 색깔들이 물들면 진짜 이쁜 아이들이니까 또 다육이 키우면서나도 어, 진짜 쉽게 키울 수 있는 아이들 누다. 요 아이는 펜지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색상 자체가 굉장히 오묘한 이쁜 아이들이거든요. 햇빛에서 봤을 때도 이쁘고 그늘에서 봤을 때도 이쁘고, 요 아이는 어, 대품으로 만들 수 있는 아이들인데, 요 아이는 뽑아 가지고 처음부터 큰 분에다 심으시게 되면은 자구라든가 얼굴이 굉장히 커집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 집에는 안 커요 하는데, 이게 사실은 밖에서 비를 맞으면 맞을수록 많이 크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물을 많이 먹어야 큰다는 얘기입니다. 펜지, 아르제, 요 아이도 많이 이쁜 아이들인데요. 아, 제가 뭐 좀 설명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요즘 겨울에 날씨가 춥다 따뜻하다 춥다 따뜻하다 하잖아요. 그래서 요새 많이 죽는 거거든요. 환기가, 물을 줬는데 환기가 안 되면은 곰팡이병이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날씨가 따뜻하더라도 또 다육이가 조금 쭈글거린다고 해도 물 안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요새는 요새 진짜 어려운 시기니까 요때만 조심해 주시면 이제 다음 달부터는 물 팡팡 주셔도 돼요. 그래야 애들이 많이 크는 거니까. 파인로즈도, 이 파인로즈는 생각보다 추워도 잘 안 죽고 날씨가 따뜻해도 잘 안 죽고 그러거든요. 근데 마찬가지로 어, 요즘 겨울에만 물관리 조금만 잘 해주십시오. 요새 물 주면 안 되니까. 물 줘도 상관은 없어요. 환기만 잘 되면. 파인로즈 연봉, 물, 물 주고 싶으시면 여기다 주세요. 연봉에다가. 이거는 딱 요때만 물을 좀 많이 주셔야지, 봄에도 막 키운다고 물을 줘버리면 내려앉는 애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요때는 물을 주셔도 됩니다. 연봉 사이즈 많이 크고요. 가격은 천오백 원씩이고요. 영상 제가 올렸을 때 이 고객님들이 가격을 좀 써주라고 하는데, 저는 이거를 편집을 안 하고 그냥 영상 찍었을 때 그냥 그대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제가 그런 기술적인 면이 좀 없고, 사실은 할 줄은 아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이것도 편집하려면. 그래서 그냥 저는 영상 찍고 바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어 뭐라 그러자, 이쁜 짓은 좀 잘 안 해요. <laughs> 아무튼 요거는 어, 적기성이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요것도 추위에도 굉장히 강하고요. 또 색깔도 많이 이쁘고요. 이 적기성이나 화제들은 적심을 자꾸 해 주셔야 자구 번식이 잘 되거든요. 그냥 적심을 안 하고 그냥 키우게 되면은 한 하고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씩 막 커지는 아이들이다 보니까, 그래도 처음에 많이 늘리고 싶을 때는 아래쪽에서 적심을 해 주셔야지 우쪽에서 적심을 해 주시면 안 되네요. 그리고 요 아이는 얼어도 해동이 됩니다. 이게 춥게 키우셔도 되고 따뜻하게 키우셔도 된다는 얘기죠. 화제, 신품종, 어, 호빗, 우주목이 아니고, 우주목은 얼굴이 좀 작고요. 이 호빗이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육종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 육종이라고 하는 아이들은 새로 신상품을 만들었을 때 써먹는 얘기를 육종이라고 합니다. 근데 요건 염자하고 다른 거하고 교배를 해서 얼굴이 굉장히 큽니다. 이게 아이고 딱꼭질 나와요.
그래서 호빗, 어, 물 들으면 진짜 이쁜 아이들 호빗이고요. 피치스 앤 크림, 아, 요게 진짜 물 안 들, 안 들죠. 근데 요거는 왜 물이 안 드냐면은 피치스 앤 크림 같은 경우는 봄에 물이 드는 아이들이거든요. 겨울에는 이 프릴 종류들은 물이 들기는 드는데 하엽이 많이 지고 이제 봄이 활착이 됐을 때 그때 물이 많이 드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어, 봄에 물 들으는 거니까 지금 합식하셔도 됩니다. 피치스 앤 크림. 방울복랑, 아, 우리 집에 오면 방울복랑이 자꾸 죽어요 하는 얘기가 있는데, 방울복랑 이 미인 종류들은요 진짜 겨울에는 키울만 하고 여름에는 진짜 어렵고 그래요. 그래서 이 방울복랑은 이제 미인과 종류다 보니까 겨울에는 물을 많이 주셔도 잘 안 죽는데 여름에는 물을 조금만 주셔야 됩니다. 얼굴에다 주면 애들이 많이 녹아내리기 때문에 여름에는 저면관수 해 주셔야 되네. 이 미인 종류들은. 방울복랑, 용월 밭대기. <laughs> 저희는 어, 용월하고 버날렌스를 저희 집에서 직접 재배를 많이 해서 아주 튼튼하게 키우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도요 겨울에 꽁꽁 얼어도 그냥 놔두십시오. 백봉이나 이런 아이들은 얼어버리면 얼굴이 딱 자빠져 가지고 죽어버리는데, 이 고스티나 용월 종류들은 아무리 꽁꽁 얼어도 다음날 해동이 됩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물건들이고요. 다른 아이들은 얼으면, 얼어버리면 얼굴이 처지지만 얘네들은 얼으면은 그 다음날 해동이 되니까 춥게 키우셔도 괜찮아요. 용월들은. 용월, 고스티, 버날렌스 이런 종류들입니다. 가격대는 천오백 원씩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세레시오 금이 있고 세레시오가 있고, 그 다음에 어, 방울방울한 게 뭐 녹영, 녹영이라고 하는 아이들이 있는데 저희 집에는 어, 세레시오 금들을 위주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원래 이제 세레시오 금들이 좀 가격이 좀 비싼데 저희는 똑같이 천오백 원씩 판매를 하고 있고요. 녹영은 얼굴이 그냥 동글동글동글 하고 어떤 식이냐면 녹영은 요렇, 요렇게 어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냐, 녹영이 어디 갔냐. 이것도 세레시오 같은데, 녹영은 얼굴이 동글동글하고요. 세레시오는 어, 얼굴이 길어요.
요런 식으로. 근데 지금 저희 농장에 오시면 내가 지금 물을 좀 안 줘서 그러는데, 어, 금들이다 보니까 색깔이 참 이쁘거든요. 이제 가격은 똑같이 천오백 원씩 해서 드립니다. 제가 일부러, 어, 사이즈를 작은 거를 좀 꺼냈는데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달라붙어 있어요. 요것도 겨울에 얼어도 해동이 되는 아이들, 세레시오 녹영들. 꽃은 어, 보통 하얀색으로 좀 피는 아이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 그 다음에 주황색 요렇게 핍니다. 다음에 심시바이솔. 심시바이솔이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얘네들은요 국내 것이 아니고 수입이네요. 수입. 요거는 이제 일반 바이솔들은, 우리나라 바이솔, 토종 바이솔이라든가 이런 아이들은 겨울잠을 자는데, 이 수입 바이솔, 이 겨울, 이게 심시라고 하는 아이들이거든요. 이 심시라고 하는 아이들은 이 호피무늬가 굉장히 이쁘고요. 라인이 이쁘고요. 물이 들을 때는 노랗게 물이 드는데 유난히 겨울에 활동하는 아이들, 겨울 바이솔이라고 하는 아이들이네. 이게 심시바이솔이. 이게 좀 많이 비쌌었는데 저희가 양이 좀 많다 보니까 똑같이 그냥 천오백 원씩 해서 드리고요. 요게 또 사이즈가 크면은 삼십 센티미터 이상까지도 크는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이 포토 속에서 지금 생활한 지가 하, 제가 한 십 년이 좀 넘은 것 같아요. 이 포토 속에서, 이 포토 속에서. 요것도 물 잘 먹는 아이고요. 겨울에 활동하는 아이들이니까 요즘 가서 키우시면 진짜 이쁩니다. 심시바이솔. 천대전송 금. 아, 이 천대전송 금들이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 이, 이 천대전송 금들이 제가 키워보니까 어느 순간에는 그 노란색이 없어졌다가 어느 순간에는 또 노란색이 나오고 계속 그러대요. 제가 요거 일 센티미터도 안 됐을 때 만 원에 갖고 와가, 갖고 와가지고 키워보니까 금은 금이에요. 근데 또 어느 순간에는 또 금이 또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저희가 사이즈가 지금 굉장히 큰데 이렇게 크거든요. 음성의 모 농원에서 그 일 센티미터짜리를 사실은 제가 이 쬐깐했을 때, 이렇게 쬐깐했을 때 이거 만 이천 원, 지금도 만 원씩 도매를 내고, 내고 있더라고. 근데 제가 좀 많이 늘렸어요. 늘려가지고 천오백 원씩 해서 드리는 거니까 사이즈 큽니다. 천대전송 금 천오백 원씩 해서 드리니까 많이들 갖고 가시고요.
저희 집에 국민이들이 거의 백 퍼센트가 다 지금 천오백 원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 또 종류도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이걸 끝까지 다 올려드리려면 첫 번째 칸에 농장에 있는 종류만 해도 한 오백여 가지가 넘거든요. 근데 제가 다 그걸 올려드리려면 힘들으니까 오늘은 영상을 또 여기까지만 올려드릴게요. 오늘 토요일, 내일 일요일 날 많이들 놀러 오셔서 많이들 구입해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올려드리네요. 많이들 놀러 오십시오. 핑크팁스. 우주목.